두 번째로 시장에서 하는 걱정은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나는 거 아니냐? 우리 한번 겪었잖아. 맞아요. 이번에도 비슷한 구도로 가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감이 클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이론적으로는 그럴 수가 있는데, 그럼 저희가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은 엔캐리 트레이드를 청산할 만큼 달러화 자산이 매력 없어졌을까? 최근에 지금 BOJ 입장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통화정책 방향은 우리는 계속 금리 인상으로 가져가겠다라고 구체적으로 명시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12월 달 기준으로 한 번 더 인상을 하고, 그리고 쭉 가다가 내년 3분기 정도에 한 번 더 인상을 하면서 최소 1%까지는 일본은행이 정책금리를 올릴 거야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엔화가 강세, 뭐 연준은 이제 금리 인하를 하니까 달러는 약세, 요 구도가 만들어지면서 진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 것 같은데, 과거와 지금이 다른 점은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로는 이번에 일본은행의 12월 달 금리 인상은 서프라이즈가 아니에요. 이미 다 예고가 됐죠, 시장에. 지금 0.5%에서 0.75, 그리고 내년 3분기까지서 1%까지 금리 인상을 한다라고 요 경로 자체도 거의 시장에서는 컨센서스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서프라이즈가 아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연준이 금리를 내리는데 달러가 안 약해져요. 달러 자산에 대한 시장의 인식은 여전히 너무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무리해서 지금 엔캐리 트레이드의 대량 청산이 나타날 만큼 달러화 자산이 매력 없지 않고, 그리고 금리 인상에 대한 시각 자체도 이미 시장에 상당 부분 반영돼 있기 때문에 이전처럼 대량 엔캐리 트레이드의 청산이 나타나면서 금융시장 변동성을 빵하고 확대시킬 상황까지 만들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